자, 분위기를 좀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보영 리포터가 5가지 복, 5복 중에 하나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줍니다. 예.
예, 예로부터 오복 중에 하나로 꼽히는 것이 바로 건강한 치아입니다. 왜 갑자기 건강한 치아 얘기를 하나 하실 텐데요. 오늘이 바로 치아의 날이라는 사실 아시나요? 예, 6살 때 처음으로 영구치가 난다고 해서 6에 6월 그리고 영구치에 9일. 합하면 6월 9일 오늘이죠.
예.
예, 그래서 오늘이 치아의 날이라고 하는데요.
네.
자, 20개의 건강한 치아를 80세까지 유지하는 거 우리 모두의 꿈이긴 하지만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건강한 치아를 지키는 방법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네, 서울의 한 초등학교 수업이 끝난 6학년 민주가 친구들이랑 집으로 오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친구들은 먹을 것을 하나씩 들고 맛있게 먹으면서 오는데 어찌된 건지 제일 덩치 큰 민주만 빈손입니다.
엄마, 배고파. 아, 고기 냄새다.
목소리가 달라지죠?
엄마 이거 뭐야, 뭐야?
<laughs>
맛있어. 얼른 가서 손 씻고 와. 네.
오빠! 같이 카드놀이 하자.
싫어.
원카드 트럼프 어떤 거? 도둑 잡기?
아, 그냥 가!
왜 그럴까요?
급기야 카드를 던져버리고 마는 민주. 배가 고파서 그런지 심기가 불편해 보입니다.
응. 앉아.
아니, 그런데 밥상을 보고 실망하는 민주.
고기 좋아하는데 못 씹잖아. 그래서 고기 소고기 죽 끓였어.
아.
먹기 싫은데. 그래도 먹어봐봐.
예, 충치 때문에 잘 씹지 못하는 민주 때문에 그 앞에선 맛있는 총각무 먹기도 미안합니다.
아. 다이어트가 아니라 충치 때문에?
네.
알았어. 엄마 안 먹을게. 갖다 주면 되잖아.
아유. 자, 결국 민주는 부드러운 죽과 물김치로 배를 채워야 했는데요. 잘 씹지 못하는 민주 때문에 늘 속상한 건 바로 엄마입니다.
네, 잘 먹는 애가 못 먹어서 되게 좀 그래요. 고기 같은 것도 좋아하는데 그래서 뭘 해줘야 될지 진짜 걱정이네요.
어. 아니, 충치가 얼마나 심하길래.
예, 저녁을 먹고 난 후 민주에게 공포의 세균맨, 충치의 고통이 찾아옵니다.
엄마!
나 이가 너무 아파.
한번 찾아오면 어떻게 손 쓸 수 없을 정도로 고통스러운 치통, 부쩍 늘어난 충치 때문에 요즘 민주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니, 치과에 가봤겠죠. 아유.
예, 그래서 다음 날 엄마는 민주를 데리고 치과에 찾아갔습니다.
자, 지금 민주야, 입안에 있는 충치가 몇 개인지 세보고 있는데 세보니까 모두 6개로 충치가 많아졌다.
아유.
여섯 개, 여섯 개.
아, 왜 이렇게 좋아해요, 동생?
아이고야. <laughs> 예, 검사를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사이에 충치가 6개로 늘어났다고 하는데요.
<laughs> 어,
치과 치료가 아프고 공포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못 씹는 고통만 하겠습니까? 민주는 잘 참아냅니다.
그래요. 빨리 치료해야죠.
네.
그럼요.
자, 학교 앞 군것질거리부터 집에서 먹는 간식까지 아이들은 수시로 단 것을 먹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관리를 하지 않는 게 문제입니다. 그러다 보니 충치가 늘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런데 상황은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우리나라 1인당 충치 개수가 OECD 국가 중 가장 많을 뿐 아니라 충치가 우리 국민들이 뽑는 10대 만성질환 중 1위로 꼽혔다고 하니 충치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짐작이 되시죠?
어우,
그리고 이 충치로 인한 고통, 치통이 얼마나 아프고 고통스러운지는 모두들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빠른 치료가 꼭 필요한 거고요. 오빠의 충치를 가지고 놀렸던 동생 민영이. 그런데 민영이의 입속에도 충치가 발견됐습니다.
초기 정도의 치료가 필요한 치아가 3개 정도 발견이 되었습니다.
어, 민영이가 이가 썩었다고요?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충치에 대한 안심은 금물, 언제 어떻게 발견될지 모르는 게 충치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 충치를 평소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불소도포입니다. 불소를 이 표면에 발라줌으로써 이가 산성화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해요.
불소 같은 경우는 치아 표면에 흡수돼서 그 표면을 강화시키기 때문에 산성 물질의 치아의 저항력을 높여주고요.
어,
그래서 충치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고 예방 효과가 있을 뿐 아니라 초기 충치 같은 경우는 다시 재광화시켜서 치료해 줄 수 있는 효과까지도 있다고 연구 보고되고 있습니다.
예, 지구상에서 13번째로 많은 원소 플루오린, 이 플루오린이 바로 우리가 흔히 부르는 불소인데요. 플루오린의 특성 중 산성 물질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는 특성을 충치 예방과 치료에 활용을 한 것이죠.
음.
자, 그런데 전교생 대부분이 건치 학생이라는 학교가 있다고 해서 소문 듣고 찾아간 곳은 충북 옥천의 한 초등학교입니다. 대체 이가 얼마나 튼튼하길래 건치학교라고 불리는 걸까요?
충치가 있는 사람.
거의 없는데요.
충치가 있었던 사람.
있었던 사람 3명? 와, 정말 건치학교가 맞나 봅니다. 카메라를 향해 당당하게 이를 보여주는 아이들. 자, 그런데 때마침 이날이 학생들의 구강검사를 하는 날이었는데요. 혹시 치과 검진이 두렵거나 긴장되진 않을까요?
이가 너무 건강해서 치과에 가도 무서운 게 없어요.
네.
16번, 7, 15번부터
이에 대한 자신감 부럽습니다. 치과에 가도 무서운 게 없다는 아이, 정말 충치가 하나도 없는 건치 학생이더라고요.
하나까지요?
허허.
너무 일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에도 여기저기에 충치가 발견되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건치학교라더니 어떻게 된 거죠?
아까 3명.
<laughs>
전학 왔나 봐요.
아이고.
다른 지역이나 아니면 다른 학교에 비해서도 많이 양호한 편이죠, 여기는.
어떻게 저기만 저렇게 양호할까?
바로 짠! 이겁니다. 아니, 수돗물이 건치의 비결? 그냥 보기엔 보통의 수돗물과 똑같아 보였는데요. 그래서 이 수돗물을 전격 분석해 보았습니다. 대체 다른 수돗물과 차이점이 무엇인지 성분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이 물에는 여러 가지 성분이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불소 농도는 0.8 ppm 정도가 나왔습니다.
아주 작은 양이네요.
그렇죠.
네.
다른 지역의 수돗물보다 불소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것으로 밝혀진 옥천군 수돗물. 그렇다면 이 불소 성분이 정말 충치 예방에 좋은 걸까? 확인해보지 않을 수 없겠죠. 그래서 실험을 해봅니다.
먼저 계란 껍질에다가 불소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면에 불소 용액을 바른 계란과 그렇지 않은 일반 계란을 산성인 식초물에 동시에 담가보았습니다.
그럼 붙입니다.
자, 그런데 그 차이가 보이시나요? 불소를 바른 계란보다 불소를 바르지 않은 일반 계란에서 기포가 훨씬 더 많이 발생했는데요. 불소를 바름으로써 산성에 부식되는 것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다는 사실이 한눈에 확인이 됐습니다.
허허. 야, 완전 보호막이 쳐진 거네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불소 수돗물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 직접 상수도 처리장을 찾아가 봤는데요. 그런데 불소에 독성이 있다고 하잖아요. 과연 아이들이 먹어도 안전한지 궁금했습니다.
음용을 하시는 주민들께서는 완전히 그 적당량만 투입된 물을 마시기 때문에 아주 안전하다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불소 수돗물 안에 담긴 불소의 농도는 0.8 ppm 이하, 자동장치를 통해 이 수치가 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처럼 불소 수돗물을 시행하고 있는 지역은 전국에 34곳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 지역 건치 학교 학생인 6학년 서기가 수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학교에 다녀오자마자 서기가 하는 일은 바로 양치입니다. 건치 학생답죠? 서기의 건강한 치아는 이미 인정까지 받은 상태예요.
이게 저희 서기가 받은 건치상이에요.
자, 건강한 치아, 오복 중에 하나라는데 서기는 그 복을 제대로 받았습니다.
어허.
건강한 치아를 갖고 있다는 건 공부보다 더 중요하니까.
네, 서기의 건치 비결은 역시 바로 이 불소 수돗물. 서가, 대체 이 수돗물 얼마나 마셔야 너처럼 건강한 치아를 가질 수 있는 거니?
아, 집에서도 거의 먹고 학교에서도 먹으니까 합치면 2리터에서 그 정도 돼요. 2리터에서 2.5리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어우. 수돗물로만.
예, 이 불소 수돗물은 특별한 방법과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일상에서 생활처럼 습관처럼 할 수 있어서 더욱 효과적입니다.
우리나라의 충치 발생률이 여타 선진국에 비하여 높은 이유는 예방치료보다는 이가 아픈 다음에야 치과를 방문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충치 예방에 효과가 좋은 불소를 잘 활용한다면 가족의 치아 건강을 잘 지킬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건강한 생활의 시작인 충치 예방, 튼튼한 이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모두들 공감하실 텐데요. 건강한 이는 작은 습관과 실천에서 온다는 사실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네.
예.
아우, 밝은 미소가 정말 좋은데요.
네.
네.
튼튼하시네요. <laughs> 네, 사실 치과 가는 거 무섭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아.
치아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불소를 직접 마시는 방법도 있었네요.
예, 이 불소가 좀 건강에 안 좋다고 해서 꺼리는 분들이 있었는데요. 이 0.8 ppm 농도만 유지를 해준다면 건강에 아무런 이상이 없이 충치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실제로 미국에서는 60년 가까이 불소 수돗물을 사용은 하고 있지만 건강에 해가 됐다는 보고는 한 번도 없었다고 해요. 특히나 요즘에는 40대 때 틀니를 끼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 40대는 10대나 20대 때 생겼던 충치가 재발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 충치를
예.
그렇군요.
예방하는 시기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생활 속에서 불소를 잘 챙기면 충치도 예방하고 건강한 치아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다른 약속이 좀 많이 있으시더라도요.
네.
예, 무조건 치과에 가야 됩니다. 오늘 치아의 날 그래서 무료로 전국의 모든 치과에서 검진을 해준다고 하니까요.
네. 아, 그래요? 예.
예, 아무 걱정 없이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잘 봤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